네, 안녕하세요. 이번 강좌의 주제는 드럼을 찍어보자입니다. 아, 이전에 있는 강좌들을 통해서 미디를 찍을 준비가 어느 정도 되셨을 텐데 이제 본격적으로 곡을 만드는 연습을 해볼 텐데 그 중에 드럼을 먼저 찍어보겠습니다. 어, 드럼을 찍으시려면 일단 드럼 트랙을 여셔야겠죠. 트랙 header 쪽에 마우스 오른쪽 누르셔서 Add Instrument Track을 선택해 주셔서, 자, 우리는 큐베이스 기본 가상악기 Groove Agent를 선택해 주시고 Add Track 해주시면 이렇게 트랙이 생기면서 가상악기가 저절로 열립니다. 그 중에 자, 여기에서 드럼 소리를 골라주시면 되는데 어, 이 중에 마음에 드는 거 아무 걸로나 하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메이플 키트, 지금 있는 이 메이플 키트으로 작업을 해볼게요. 이렇게 각 버튼마다 이렇게 소리들이 다 들어갔죠. 눌러보시면 지금처럼 소리가 나고요. 이렇게 세팅을 해 놓으셨으면 닫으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드럼을 찍어야 되는데요. 일단 리전을 그려야겠죠. 리전이 있어야 거기다가 이제 미디를 찍을 수 있으니까요. 자, 드로우에서 이렇게 리전을 그려주시면 되고요. 그 리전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지금처럼 드럼, 아, 미디를 찍을 수 있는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어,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제 찍으실 때 항상 마디수를 확인하면서 찍는 습관을 길러주시는 게 좋아요. 어, 나중에 되면 뭐 이렇게 줌 아웃이 너무 많이 당겨져 있으면 어디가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한 마디인지가 가끔 헷갈리는데, 그럴 때는 뭐 지에이치 키를 이용해서 zoom in zoom out을 해보면서 아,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한 마디구나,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마디구나, 이렇게 파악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자, 그래서 드럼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여기서도 뭐 팁을 먼저 하나 드리자면 드럼의 기본형을 먼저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 기본형이 뭐냐면 어, 드럼이 이제 리듬을 연주한다, 꾸며주는 용도가 아니라 리듬을 연주한다 했을 때 기본적으로 요거는 꼭 나와야 된다라는 것들이거든요. 어, 여기 보면은 여기가 가려서 잘 안 보이겠지만 일, 이, 삼, 사 카운트예요. 그래서 일 자리에는 킥이 들어가고요. 이랑 사 자리에는 스네어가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일, 이, 삼, 사 자리에 전부 다 하이햇을 넣어주세요. 자, 이게 드럼의 기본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네, 요렇게. 네, 템포가 괜찮나요? 음, 제가 봤을 땐 템포를 좀 조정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지금 백으로 설정되어 있네요. 백 조금 빠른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한 구십 정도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보면, 음, 네, 저는 괜찮은 것 같네요. 이렇게 드럼 기본형을 설정을 해주시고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템포를 설정해 주시면은 그냥 템포를 설정하는 것보다 좀 더 이렇게 현실감 있게 받아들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기본형을 찍어주시고, 자, 이제 이 기본형을 어떻게 응용을 할 것이냐. 음, 여기부터는 쉬워요. 뭐 기본형이 이렇게 찍혀 있는데 나는, 어, 킥이 요렇게만 있으면 재미가 없다. 그러니까 나는 뭐 킥을 여기 여기에 더 추가를 해주겠다. 뭐 아니다. 나는 뭐 요런 형태로 킥을 넣어보고 싶다. 들어보시면서 하시면 훨씬 느낌이 잘 오시겠죠? 어, 다르게 들리죠? 이렇게 킥을 변화를 준다던가, 아니면, 어, 나는 하이햇을 좀 더 빼곡하게 넣어보고 싶다. 이렇게. 아니다. 나는 요거까지 괜찮은데 이게 라이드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어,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항상 기본형을 어떻게 변형시켜서 드럼을 만들지를 결정해 주시면 됩니다. 어, 한번 제가 좋아하는 대로 한번 만들어 보자면, 저는 어, 아까 보여드린 거지만 킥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약간 그루브 있게 들리거든요. 요거를 좋아하고요. 뭐 심심하니까 킥을 하나 더 넣어볼까요? 그리고 저는 앞에는 크래쉬로 하고, 아이고, 중간에 하나가 잘못 찍혔네요. 이렇게 팔 비트의 비트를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스네어가 너무 심심하니까 중간에 스네어를 조금 이렇게 추가를 해줄게요. 그렇게 되면 자, 들어볼게요. 자, 이런 뭐 괜찮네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어, 이렇게 한 마디를 다 만드셨으면 그 다음에 이거를 복사를 해주세요. 컨트롤 C를, 어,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컨트롤 C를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 붙여놓을 거다 라고 이렇게 playhead를 갖다 놓으신 다음에 컨트롤 V, 마찬가지로 컨트롤 V, 컨트롤 V 이렇게 해서 한번 들어볼게요.
네, 어, 괜찮은데 이 크래쉬들이 너무 자주 나오네요. 여기는 그냥 너무 심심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네, 이렇게 해서 음, 제가 듣기에는 괜찮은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한 덩어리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정리를 해보자면 기본형을 먼저 만들어 주시고요. 그 기본형을 이제 바꾸는 거죠. 음표를 추가해서 뭐 킥을 요렇게, 스네어를 요렇게, 하이햇을 요렇게 해서 바꿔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한 마디를 먼저 만들어 주신 다음에 그거를 내가 원하는 만큼 복사 붙여넣기를 하시면 됩니다. 어, 이게 한 마디를 만들고 그 다음 마디 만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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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나중에 약간 드럼 비트가 좀 산만해지거든요. 그걸 방지해주기 위해서 어, 한 마디를 만들어 놓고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는 게 곡이 깔끔하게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찍혀 있으면은 뭐 이렇게 완성된 드럼 리전을 하나를 가지고 어, 뭐 뒤에도 똑같이 나와도 상관이 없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원하는 만큼을 복사 붙여넣기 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이런 꾸며주는 아까 봤던 요런 크래쉬 같은 것들을 어, 여기서는 음, 앞에서는 두 마디에 한 번씩 나오게 됐으니까 여기서는 뭐 좀 화려했으면 좋겠다 라고 하신다면 뭐 이렇게 한 마디에 하나씩 나오시게, 나오게 바꿔주셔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어, 뭐 앞에는 closed hi-hat이었는데 뒤쪽 부분에는 뭐 이렇게 나는 라이드로 바꾸고 싶다 하시다면 이렇게 라이드로 바꿔보시면, 자, 앞에 부분은 이렇게, 그 다음에 뒷부분은 이런 느낌으로 만드실 수 있으시겠죠. 한, 여기도 마찬가지로 리전 하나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걸 복사 붙여넣기 해서 어, 바꿔주시는 거죠. 바꿔주셔서 이제 다른 느낌을 낼 수 있게 해주셔서 요거를 또 뒤로 계속 복사 붙여넣기를 해주시면서 만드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하게 드럼 찍는 연습을 한번 해봤고요. 어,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상상이에요. 상상. 어, 뭐 이게 어, 킥이 어떻게 바뀌면 어떤 소리가 날까 상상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상상을 실제로 찍어보기도 하고 하시면서 드럼을 찍어보시면 어, 자기 마음에 드는 멋진 드럼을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강좌에서 뵙겠습니다.